구월 이십육일 토요일 새날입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세속의 소리가 아니라 말씀을 가장 먼저 듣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가 경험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새 아침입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갱신시켜 주시옵시되 주의 뜻에 맞는 삶으로 우리를 보정해 주시옵시고 우리의 갈급함을 아시는 주님께서 넘치는 은혜로 채워주시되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이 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본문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삼십칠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기 바랍니다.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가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으니 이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유다 땅의 왕으로 삼음이었더라. 그와 그의 신하와 그의 땅 백성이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하신 말씀을 듣지 아니하니라. 시드기야 왕이 셀레먀의 아들 여후갈과 마아세야의 아들 제사장 스바냐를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보내 청하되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하였으니 그때 예레미야가 갇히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 가운데 출입하는 중이었더라. 바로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오매 예루살렘을 에워쌌던 갈대인이 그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떠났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를 보내어 내게 구하게 한 유다의 왕에게 아뢰라. 너희를 도우려고 나왔던 바로의 군대는 자기 땅 애굽으로 돌아가겠고 갈대아인이 다시 와서 이 백성을 쳐서 빼앗아 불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스스로 속여 말하기를 갈대인이 반드시 우리를 떠나리라 하지 말라. 그들이 떠나지 아니하리라. 가령 너희가 너희를 치는 갈대아인의 온 군대를 쳐서 그 중에 부상자만 남긴다 할지라도 그들이 각기 장막에서 일어나 이 성을 불사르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 삼십칠 장은 삼십육 장과 시간차가 있습니다. 대략 한 육 년 정도 돼 보입니다. 왜냐하면 십일 년의 재위기간을 가졌던 여호야김, 그를 이어서 그의 아들 고니야가 왕이 됐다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삼십육 장은 여호야김의 사 년, 오 년 얘기니까 십일 년 재위했다 그랬으니까 그 정권 말기까지 약 육 년 정도의 시간이 흐른 겁니다. 그러니까 시간차가 있습니다.
자, 일 절의 말씀을 보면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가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고니야의 얘기는 거의 기록이 안 된 겁니다. 다음 왕 여호야김의 다음 왕이 여호야긴인데 여호야긴은 이름을 몇 개를 갖고 있습니다. 하나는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고니야고 또 다른 하나는 여호야긴입니다. 어떻게 불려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여고니아라는 말까지 불려집니다. 그런데 그는 재위기간이 삼 개월밖에 되지 않습니다. 내 아들은 다윗의 위를 받지 못한다. 그것이 삼십육 장 마지막 절에 기록된 여호야김이 들어야 했던 그런 슬픈 예언이었습니다. 그 예언대로 왕위는 올랐지만 다윗의 반열에 들지 못합니다. 불과 삼 개월 만에 그는 왕위에서 이제 쫓겨나게 되고, 그리고 바벨론의 왕이 유다의 왕으로 시드기야를 세웠다는 겁니다. 시드기야는 요시야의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야김이 요시야의 아들이고 시드기야가 요 아들이니까 그들은 형제였고, 즉 조카를 대신해서 시드기야가 왕이 된 겁니다. 근데 그 왕도 하나님이 세우신 것이라기보다는 느부갓네살 왕이 세웠다는 겁니다. 나라를 거의 빼앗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국 왕조차도 스스로 세울 수 없는 그런 불우한 상태에 처하게 된 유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절에 보면 그 당시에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는 겁니다. 시드기야 왕은 하나님의 뜻을 쫓은 왕이 아닙니다. 그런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요청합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라 했다라고 했습니다. 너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 마치 이것이 정말 신실한 신앙인의 기도처럼 보이지만 시드기야는 마음에 하나님 없었습니다. 그때는 여호와 예레미야가 출입이 가능한 옥에 있지 않은 상태라 그랬습니다. 사 절 말씀에 그렇게 기록했는데 이때 상황을 보면 예레미야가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역으로 산출해 보면 이런 얘기입니다. 오 절에 보면 바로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오매, 자, 바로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왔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둘러싸였던 갈대인이 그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떠났다. 그겁니다. 이 말을 추론해 보면 이런 겁니다. 지금 아, 바로의 군대가 지금 팔레스틴 땅으로 들어온 겁니다. 그러니까 팔레스틴은 지금 이집트의 영역 아래에 있는 겁니다. 애굽의 영향 아래에 있는 겁니다.
그들을 잠시 지배했던, 네, 여호야김을 비롯해서 약 육 년 동안 그들을 괴롭혔던 바벨론 갈대아 사람들은 물러갔으니 이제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이 틀렸으니 다시 기도하라는 겁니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전해주신 메시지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이 갈대아인 바벨론인을 멍에를 씌워서 그들을 이용해서 심판할 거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시드기야 보는 상황은 다릅니다. 하나님이 약해 보입니다. 그 예언이 틀린 것처럼 보입니다. 갈대아인이 물러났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우리를 더 이상 조종할 수 없고 우리를 못되게 할 수 없다. 그들은 지금 팔레스틴 땅을 떠나고 있다. 지금 영향력을 끼치는 민족은 애굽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종에게 말하는 겁니다. 다시 기도하라는 겁니다. 다시 기도해서 그 틀린 예언을 시정하라는 겁니다. 그건 하나님께 대한 요구였습니다. 하나님이 틀렸다는 걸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우리 민족 하지만 이 마음속에는 얼마나 하나님을 향한 모멸적인 언어가 그 뜻이 숨겨져 있는지 모릅니다. 입으로 하나님을 말한다고 해서 신앙인이 아닙니다. 지금 하나님을 나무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예언이 틀렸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다시 예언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종도 틀렸다는 겁니다. 어찌 그 틀린 예언을 하면서 우리를 속박하려고 하느냐? 갈대아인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분노하시면서 말합니다. 지금은 물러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다시 와서 갈대아인 바벨론인 너희를 멸할 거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들이 비록 싸움에서 부상자만 남을지라도 그 부상자가 너희를 가만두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이 말은 오른손제비가 오른손을 사용하지 않고 왼손을 사용해도 한 방에 나가 떨어뜨려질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아무리 연약해도, 그들이 아무리 볼품없어도 그 볼품없는 상대조차 너희는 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예언은 반드시 이루어져서 하나님이 갈대아 사람을 멍에 매어 너희를 반드시 심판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주어진 말씀은 신앙인의 겸손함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얼마나 큰 일인가 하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내 뜻대로 조종하는 것이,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내게 맞는 상황으로 전개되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닙니다. 그것이 신앙이 아니라는 걸 말해줍니다. 하나님이 그렇다 하면 그런 겁니다. 그것이 신앙인의 본질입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하면 아닌 겁니다. 내가 하고 싶어도 하나님이 아니라 하면 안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의 본분이고, 내가 하고 싶어도 하나님이 하지 말라 하면 하지 않는 것이 신앙인의 본질입니다. 하고 안 하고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것에 따르는 것이 믿음의 본질임을 기억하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삶에는 이런 교만은 없습니까? 우리는 교회를 향하여, 시대를 향하여, 또는 믿는 이들을 향해서 신앙인은 이런 거야, 교회는 이래야 돼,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우린 타인을 향해, 상대방을 향해 손가락질을 하고 살아가는 것은 아닌가 하는 겁니다. 참된 신앙인은 남을 지적하기 전에 먼저 자기를 살펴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온전히 순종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다른 사람에게 철저하기보다는 자신에 대해서 철저하고 그 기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비추어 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신앙인의 겸손입니다. 시드기야의 오만함, 예언자를 틀렸다 하고 하나님도 고치라 하는 이런 오만과 방자함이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당신은 기도나 해주시오, 나를 위해 기도나 해주시오라고 하는 이 태도는 오늘 우리에게 얼마나 어리석은 삶을 말해주는지요. 우리 삶에 다 과오가 있고 다 아픔이 있고 어려움이 있습니다. 생물이 그렇습니다. 나무도 오점이 있습니다. 모든 동물, 사람을 포함 모든 동물은 다 연약함이 있습니다. 그대로 놔두어도 아무 문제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오점, 그 썩은 부분을 도려내지 않으면 전체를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의 순종이 아니면 그 한 가지의 불순종으로 모든 것이 망가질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 겸손하지 않으면 그 한 가지 오만함 때문에 망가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철저하게 나를 돌아보고 내 안에서 쓴 뿌리들이 자라지 않도록, 그래서 그것이 자라나서 나도 알지 못하게 견고한 진을 쌓고, 그래서 그 견고한 진의 오만함으로 사람들을 탓하고 하나님께 불평하는 어리석은 인생은 되지 말아야겠다는 겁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듣게 하신 것은 그 누구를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억하고 주의 말씀으로 나를 살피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조그마한 오점도 없도록 깨끗해진 심령이 되도록 우리 하나님의 말씀 앞에 스스로를 살펴보며 회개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이런 하나님과 동행하며 기쁨과 감사 속에 많은 간증의 이야기들 모든 이들에게 전할 수 있는 그런 참된 그리스도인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의 말씀 앞에 오늘 또 섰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남에게 비추고 살지는 않았는지요. 그러다 우리 자신이 얼마나 망가지고 황폐해졌는지 도저히 어디에서부터 손을 댈 수 없는 교만함과 그리고 불순종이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 채워져 있는지 주여 우리를 용서하시고, 주여 그 하나님의 말씀 내게 칼이 되게 해주시고 내게 빛이 되게 해주시고 내게 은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전하게 나를 고치며 하나님 뜻에 순종하게 해주시고 타인을 향하여 비난보다는 말씀으로 권면하며 포용하는 마음 주시옵시되 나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철저하게 살펴보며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의 자리가 기적의 현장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생을 도우시되 육적인 것부터 영적인 것까지 골고루 풍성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해주시고, 우리의 한계를 내어놓고 기도할 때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체험하는 이 아침 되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어진 제목들을 하나하나 스크린을 통해서 확인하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려움을 당한 성도들 위해서 중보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경제적 문제 또는 육신의 질고를 가지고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성도들 마음에 두시고 한마음 되어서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중보기도의 힘으로 우리 모두가 다 힘을 얻고 고침받고 삶의 지혜도 얻고 능력을 얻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자유롭게 계속해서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